한창 옛날에 어른들 그런 거 있었죠. 우리 때 뭐 일본 가가지고 사업 하나 괜찮은 거 하면 음 하면 되니까 어, 너 여행 가는 김에 야, 괜찮은 거 있으면 한번 보고 아빠한테 얘기해봐 이랬는데 철판 아이스크림이었거든요.
아, 벤치마킹 해가지고.
아빠 이거 괜찮을 것 같아. 아직 한국에는 그런 것도 없고 좋지 않을까. 아빠 뭘 씨, 아이스크림으로 장사를 해 하고 얼마 안 있어서 콜드스톤 런칭하고 난리 났었거든요. 내가 그 기사를 보고 아빠한테 아빠 내가 이것도 안 된다고 했잖아. <laughs> 그러고 진짜 몇 달 뒤에 콜드스톤이 난리가 나가지고 뉴스까지 떴어. 와, 나 보는데 너무 아까운 거야, 나는. 어, 저게, 저게 내 거여야 되는데. 우리 아빠는 아직 지금은 기억을 못해. 내가 그때 엄청 뭐라 했거든.
야, 그랬으면 나도 덕점 봤을 건데.
먹고 싶어? 끌고. 어, 이거지! 야, 내가 가오는 없어도 돈은 있다? 딱 그거 아니야!
그치, 우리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.
그래. 아, 끌고.
옛날에 어느 순간에 할머니가, 외할머니가 내 꿈에 나와가지고 번호를 주는 거야. 여섯 자리 번호를.
야, 그래서 외웠어.
아, 이거 하고 다섯 자리가 기억나고 여섯 자리째가 기억 안 나가지고 그건 찍어서 맞췄는데 중요한 게 뭐였냐면 일단 안 됐어.
응.
첫 번째는 안 됐고 둘째는 외할머니가 그때 안 돌아가셨거든. 살아계셨어. <laughs> 살아있는 할머니가 번호를 준 거지.
사람 바로 고인 만들어 보네. <laughs>
사람 한순간에 훅 간대.
천지도 모르고 샀네. <laughs>
아, 이거 우리가 골프장이나 등산에 갔을 때 뒤에서 누가 여보라고 불러. 그러면 모세의 기적이 일어나.
왜?
그러면 일단 부부가 아닌 거고 애인인 상황인 건데 뒤에서 누가 여보라고 하니까 시겁해가지고 떨어지는 거지.
어.
쟤네 둘이 되게 친하다 남녀인데 막 가르쳐주고 그런다.
응.
손도 잡고.
아, 그럼 무조건이지.
물론이지.
무조건이지.
등산에서 좀 친한 척 한다? 의심되지.
아, 그렇지. 하여튼 다음에 강원도 한번 갑시다.
음, 내가 군대 제대하고 절대 강원도는 가지 않겠다 다짐했지만 그쪽을 쳐다보고 오줌도 누지 않겠다 얘기했지만
너 술안주 못 참지. <laughs>
못 참지.
응. 그래도 음. 건졌잖아. 요리 실력.
맞아 맞아.
<laughs> 응.
뭐 하나 건져서 나오는 게 되게 어려운 거니까.
특히 군대에서.
뭐 일, 일빵빵 뭐 이런 애들은 일빵빵이 일반 소총수를 일빵빵이라 그랬거든.
아.
보직이 일일일일 네 개야. 그래서 일빵빵이라 그랬어.
어. 이랬든 저랬든 난 갔다 온 설정이잖아. <laughs> 갔다 왔어?
안 갔다 왔어? 너 면제 아니잖아.
<laughs> 응, 나 갔다 왔지.
음.
어. 근데 일빵빵이잖아. <laughs>
물 건너서 갔다 온 줄 알았네?
음, 물 건너 갔다 오면 자위돼요. 조용히 해. <laughs>